다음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1위 8 나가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나가세요. 안녕하십니까? 1일 18깡 펀치라고 합니다. 오늘 깡 챌린지 도전하겠습니다. 펀치 펀치 화이팅! 음악 큐! 바이트초이카 펀치 펀치 맘대로 실험 내 맘대로 달려 달려 맘대로 바이트초이카 펀치 펀치 맘대로 실험 내 맘대로 놀아 놀아 맘대로 바이트초이카 펀치 펀치 맘대로 실험 내 맘대로 달려 달려 맘대로 바이트초이카 펀치 펀치 맘대로 실험 내 맘대로 놀아 놀아 맘대로. Yo what's up 펀치입니다. 오늘은 초이카를 빠르게 만들기 위한 속설 세 가지를 확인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건전지보단 충전지를 사용해라. 두 번째, 얼린 모터를 사용하면 속도가 더 빨라진다. 세 번째, 모터 길들이기를 하면 속도가 더 빨라진다. 초이카를 빠르게 만들기 위한 세 가지 속설을 이 펀치 박사가 낱낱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방법이 속도를 가장 빠르게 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속설! 건전지보다 충전지를 사용하면 속도가 더 빨라진다? 아니 근데 이 건전지는 여러 번 쓰다가 느려지면 다시 새 거로 바꾸면 되는 거고, 충전지는 여러 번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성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게 펀치의 예상인데, 충전지를 쓰는 것이 더욱더 빠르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골디온에 새 건전지를 넣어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건전지로 갈아 끼운 골디온의 속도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골디온의 속도는 얼마나 나올지 지금 체크해 보도록 하죠. Ready! Fight go! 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스피드 측정! 12.91! 새로운 건전지를 장착한 골디온의 속도는 12.91을 기록합니다. 와, 이 정도면은 펀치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새로운 건전지를 써서 그런지 힘이 넘쳐나는 듯한 골디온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100만 21, 100만 22, 100만 23 라이저 충전지를 장착한 골디온의 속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충전지를 썼다고 해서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자, 달립니다. 육안으로는 바퀴의 움직임이 거의 비슷하긴 한데 과연 아하, 이럴 수가 있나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속도의 차이가 납니다. 와, 9.20이라니요. 충전지를 했더니 그냥 새 건전지를 쓰는 것보다 훨씬 훨씬 떨어지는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비싼 돈 주고 충전지 사지 마시고요. 다이소 가면 우리도 다이소 쓰거든요. 다이소 가가지고 팔팔한 새 건전지를 항상 갈아 끼우시길 바랍니다. 펀치의 첫 번째 속설은 거짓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두 번째 속설, 얼린 모터를 사용하면 속도가 빨라진다. 제 생각에는 이것도 잘못된 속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180짜리 모터를 장착한 제피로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일반 180 모터를 사용한 제피로스의 속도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24시간 동안 냉동고에 꽁꽁 얼린 모터를 사용해서 스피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모터를 장착한 제피로스의 속도부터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일반 모터를 단 제피로스는 과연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야! 14.21? 아! 제피로스는 14.21을 기록합니다. 오, 이 속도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른데 얼린 모터는 과연 얼마나 빨라진다는 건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얼린 모터 주세요! 24시간 동안 냉동고에 꽁꽁 얼린 180짜리 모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우, 차가워, 손 시려. 차갑게 냉동된 180짜리 모터를 제피로스에 장착해서 얼마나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냉동된 모터는 일반 모터보다 빠른 속도를 기록할 수 있을까요? 지금 확인해 보시죠. 과연 얼마나 빠른 속도를 기록할지 기대해 보시죠. 오! 오! 14.21! 이렇다면 아까랑 똑같은데? 최고 속도 14.81. 그렇다면 속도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14.21와 14.81. 하지만 꽁꽁 얼은 모터가 일반 모터보다 조금 빨리 갈 수도 있다! 세 번째 속설, 모터 길들이기를 하면 속도가 더 빨라진다? 이거는 생각해 봤을 때 상당히 일리가 있는 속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달리는 것보단 어느 정도 워밍업을 해서 몸의 온도를 좀 높여준 다음에 달리기를 시작한다면 더 빠르게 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모터도 어느 정도 예열을 시켜준 후에 달리고 나면은 더욱더 속도가 빨라진다는 그 속설, 굉장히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먼저 이 200짜리 모터를 바로 측정을 해본 다음에 20분 정도의 모터 길들이기를 한 후 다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바이트! Go!
오! 바퀴의 움직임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야, 역시 빠르긴 빠르네요. 19.11! 거진 20km 속도를 기록합니다. 이거 길들이기 하면 얼마나 더 빨라지는 건가요? 길들이기 방법은 초이카를 온 모드로 놓고 20분간 돌려주면 길들이기 완성! 과연 길들여진 모터는 얼마나 빨라졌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Ready, 바이트, go! 엄청난 스피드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19.11을 기록했는데 과연 길들여진 모터는 얼마를 기록할지 지켜보시죠. 우와, 친구들 대박 사건입니다. 아까 몇 나왔었죠? 19.11? 지금 얼마 나왔는지 아세요, 친구들? 공개합니다! 우와, 진짜 20분간 모터 괜히 돌렸어. 자, 그럼 펀치맘대로 오늘의 결론! 초이카는 안 건드린 게 가장 빠르다. 그냥 박스에서 열어서 그대로 부품 넣은 것들이 가장 빠르다는 것을 오늘의 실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어떻게? 펀치맘대로!